8월 13일 날 양띠들은 어떨까? 양띠들 8월 13일 날 양띠들 8월 13일 양띠들 그래 문서가 운이 떨어지네. 그래도 문서운이 떨어지네. 양띠들 양띠들 해서 문서가 떨어진다. 자기 그걸 다 골라가서 다 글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인해보고 도장 찍어. 거기 안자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되잖아. 철수해야 되는데 안자가 들었으면 안 철수야. 철수 못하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글자 하나하나 확인하고 도장 찍으란 말이야. 그래 내게 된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양띠들 그래. 그러다 횡재가 도잖아. 횡자에 대고도 안자 쓰면 안 돼. 안 횡수하면 안 되잖아. 그래 8월 13일 저기 우리 양띠들 재수받으러 어서 좋다. 재수받으러 어서 좋다. 13일 말띠들은 어떨까? 8월 13일 말띠들 재수받으라. 말띠들도 야 8월 13일 말띠들 아침부터 재수 깃발 나오는데 하루 종일 재수만 받아라. 이건 더 이상 볼 것도 없다. 8월 13일 말띠들 재수 받아라. 재수만 받아라. 재수 받아라. 좋다. 아주, 아주 좋다. 야. 좋다.